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최완호 기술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 강의는요, 우리 전기 기본이론 어, 여섯 번, 여섯 번째 시간으로 변압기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변압기 원리를 제가 이제 기본 이론에서 이제 선정한 가장 큰 이유가요, 우리 전기기기 시간에 이제 변압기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이제 공부를 하시겠지만은, 우리 앞에서 우리 전자유도 현상을 공부했잖아요. 그 전자유도 현상을 이용한 대표적인 기기가 변압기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시험 문제입니다. 자, 변압기 원리는 어떠한 원리를 이용한 기기인가? 그러면 정답은 전자유도 현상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전자유도 현상을 이용한 대표적인 기기가 변압기고요. 또 이 변압기는 여러분들 실기시험하고 연관이 또 가장 많으니까요. 그 실기 때 여러분께서 좀 기본이 잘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변압기 원리를 여기 기본 이론에서 좀 아주 확실하게 기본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모든 변압기는요, 어, 이와 같이 철심에다가 여러분 이제 코일을 일 차 코일, 이 차 코일을, 그러니까 코일을 이제 두 개를 감았다, 두 권선으로 감았다. 그래서 우리 일반 변압기를 여러분 이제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이권선 변압기라고 그래요. 그런 것도 참고로 좀 알아두시면 되고요. 또 코일이 하나로만 되겠다. 처음부터 끝까지 코일을 하나로만 감았다. 그러면 일 권이죠, 일 권. 그 일 권은 우리가 이제 변압기 때 그 특수 변압기 가서 공부하지만은 바로 단권 변압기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변압기는요, 이제 실제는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 철심이, 철심이 이렇게 한, 한 장으로 돼 있는 거 아니라요. 이 얇게 만든 철심을 여러분 이제 여러 장 포개했어요. 그 여러 장 포갠 것을 뭐라고 하냐면, 좀 미리 좀 꼭 알아두세요. 성층했다고 그래요. 성층. 예. 그래서 우리 발전기, 전동기, 변압기는 전부 다 그 공통점이 여러분 이제 규소 강판입니다. 이 강판이, 자, 왜 규소를 썼는지, 또 강판을 왜 얇게 만들어서 여러 장 포갰는지, 그 이유는 우리 이제 전기 기기 시간에 가가지고 자세하게 공부할 거니까요. 그것은 지금 중요하지 않으니까. 자, 이와 같이 여러분 얇은 그 규소 강판을 자, 여러 장 이렇게 여러 장 이렇게 포갰습니다. 여러 장 이제 수십 장을 자, 이렇게 이제 뭐 입체적으로 좀 그리면, 자, 이와 같이 이제 여러 장, 자, 포개 가지고, 예, 자, 일 차 코일, 자, 이 차 코일. 이렇게 이제 일 차 코일하고 이제 이 차 코일을 감았을 때요. 자, 우리 모든 변압기는 이제 이 차 측에다가 여러분들 부하를 걸, 겁니다. 모든 변압기는. 그러면 이제 이 차 측에 부하가 없는, 자, 그럼 이제 바로 그 상태를 뭐라고 하죠? 바로 무부하라고 하죠. 무부하. 자, 그러면 이제 무부하 상태에서 여러분 이제 일 차 측에 자, 전압을 자, 인가하는데, 자, 이때 이제 이 전압은 당연히 여러분 직류예요, 교류예요? 바로 예, 교류죠. 제가 앞에서 전자유도 현상을 말씀드릴 때 그 전자유도 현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자속이 시간당 변화할 때, 변화할 때 기전력이 유기되는 거거든요. 발전기 원리도 물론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그때 그 자속이 시간적으로 변화되는 것은 바로 뭐예요? 교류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 발전기든 전동기든 변압기든 여러분 그 전자석이라는 게 그냥 철심에다가 코일을 감은 거잖아요. 그러면 거기다가 만약에 직류를 인가했다 그러면 자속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속은 일정하죠. 근데 그 자속은 일정하지 시간당 변화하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직류는 여러분 직류는 여러분 시간이 변하더라도 자속이 어때요? 일정하죠. 근데 물론 자속이 일정해야 될 때도 있거든요. 그, 그것은 어디서 우리가 이제 나오냐면 바로 발전기에서 우리가 이제 자속을 일정하게 만들거든요. 전동기 발전기에서는요, 물론. 그렇잖아. 그러나 우리 변압기는 이 자속이 이렇게 변화해야만, 변화해야만 바로 그때 기전력이 유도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 그 시간당, 시간당 여러분 자속이 자, 변화되는 것은 바로 뭐예요? 바로 교류잖아요. 교류. 그러니까 변압기는 한마디로 말하면 교류기입니다. 직류는 가장 큰 단점 뭐라 그랬죠? 우리가 처음에 여러분 그 기본이론 처음에 우리가 직류, 교류 차이점을 공부할 때 직류는 여러분 전압을 변성할 수 없다. 그런 게 바로 큰 단점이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전압을 변성할 수 없으니까 전압을 높이고 전압을 낮출 수가 없으니까 멀리까지 전기를 보낼 때는 여러분 좀 불합리하다고 그러죠. 예, 어쨌든 여러분 이제 교류죠. 자, 이때 일 차 측에 자, 이제 전압을 인가하면 그때 일 차 코일에 여러분 이제 전류가 자, 흐르는데 그때 이 부하가 없는 무부하 때는 변압기 일 차에만 전류가 흐른다. 그래서 바로 이 전류를 뭐라고 하냐면 무부하 전류. 자, 무부하 전류. 이것은 꼭 좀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무부하 전류를 또 다른 말로 이제 뭐라고 하냐면 바로 여자 전류라고 그래요. 여자 전류. 예. 그러니까 변압기에서는 무부하 전류나 여자 전류는 같은 전류다라고 좀 잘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어쨌든, 자, 이때 이제 이 바로 무부하 전류가 흐르게 되면 바로 이제 일 차 측에서, 여기 일 차 측에서 바로 이제 뭐가 발생합니까, 여러분? 바로 자속이 발생하죠. 자속이. 그때 이제 여러분 여기 발생된 자, 자속이 자, 자속이 발생하죠. 그럼 이 자속이 여기 철심을 타고, 자, 철심을 타고 어떻습니까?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차로 오죠. 그럼 이 차로 와가지고 어떻게 했죠? 바로 이 차 측 코일하고 세교한다. 세교라는 게 뭐죠? 여러분, 제가 내가 이 손가락에, 지금 내 이 손가락에 지금 이 코일을 봐요, 코일. 그러면 자속이 어떻게 이렇게 가죠? 그러니까 자속과 이 코일이 직각으로 교차되는 것을 우리가 세교라고 하죠. 세교, 세교, 이렇게 세교. 네. 그러면 그 자속이 세교할 때 바로 이 차 측에 바로 뭡니까? 여러분, 이 차 측에 바로 기전력이 유기되는 거죠. 네. 그때 이 기전력이 유기되는 이유가 바로 뭐예요? 이 자속이 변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변한다, 변하기 때문에. 예. 그런데 자속이 변하지 않고 일정하다 그러면 어때요? 이 자속이 항상 일정하다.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변하지 않고 일정하면 어떻게 돼요? 기전력이 유도되지 않죠. 전자유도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그 전자유도 현상을 말씀드릴 때는 어떻게 했어요? 그 자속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자속을 갖다 대가 코일에다가 가까이 멀리 댔다 이렇게 자속을 움직였잖아요. 예. 그런데 자속은 가만히 고정되어 있다 이거죠. 예. 자속은 가만히 고정되어 있으면 고정되어 있다 하더라도 자속이 변화가 되면, 이와 같이 자속이 변화되면 기전력이 유기되는 거거든요. 예. 어쨌든 여러분 전자유도 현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자속이 시간당 변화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뭐예요? 바로 교류다, 교류. 예. 그때 이제 이 차 측에 그 기전력이 유기되는데요. 그때 이제 그때 이 기전력의, 이 기전력의 방향은 항상 어떻게 발생한다고 했어요? 이 자속을 방해하려고는 반대 방향, 자속을 방해하는 반대 방향이죠. 쉽게 말하면 바, 방, 이, 원래 자속이 이 방향이었다 그러면 이 자속을 방해하는 방향으로 우리가 바로 뭐가 발생해야 돼요? 관성의 법칙이 적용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관성의 법칙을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은, 일단은, 자, 이게 이제 이 자속이 시간당 변화가 돼서 기전력이 유기되는데, 그때 이제 <clears throat> 이 차 측의 코일을 여러 번 감았다 이거죠. 그때 그 코일을 갖다가 여러 번 감았을 때 그 코일을 감는 수만큼 기전력도 증가하더라고 발견한 사람은 누구예요? 이걸 발견한 사람은 누구죠? 이것만 발견한 사람은 바로 패러데이죠. 패러데이. 근데 노이만이라는 사람이 그때 이 차 측의 코일을 많이 감을수록, 예, 이 차 측의 코일을, 이 차 측에 여러분 이제 코일을 많이 감을수록, 예, 자, 기전력이 많이 유기된다. 예. 그때 이제 이 기전력의 방향은, 이 기전력의 방향은 항상 어떻게? 이 자속을 방해하는 여러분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예. 그래서 여러분 여기 사람 이름이 이제 바로 이제 세 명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이제 패러데이, 노이만. 그럼 패러데이, 노이만은 뭘 발견한 사람이에요? 기전력의 크기. 그것도 시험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때 기전력의 방향, 이 방향, 이 방향을 발견한 사람은 우리가 누구였죠? 바로 렌즈. 예. 기전력의 방향을 발견한 사람은 렌즈라는 사람이죠. 자, 어쨌든 여기 보세요. 이제 자, 이와 같이 이제 이 상태가, 자, 이 상태가 변압기 초기 상태입니다. 초기 상태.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 이 차 측에다가 여러분 부하를 걸어야지. 자, 이제 부하를 걸었다. 그럼 부하를 걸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여기 이 차 측 코일에도 이제 전류가 흐르겠죠. 이제. 그렇죠. 그러면 야가 이제, 야가 여러분, 자, 무슨 전류냐면 이제 야가 이 차 전류. 이 차 전류. 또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요? 예? 부하 전류. 예? 부하 전류. 같은 말이죠. 이 차 전류, 부하 전류. 예. 그러면 이제 이 차 측의 전류가 여러분 흐른다 이거죠. 이렇게. 자, 여기 코일 이렇게 하면서 방향 이 방향으로 잡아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 차 측에 여러분 전류가 이 방향으로 내 손가락 이렇게 내 손가락 보시면 여기가 이 방향이죠. 이 방향. 그러면 야가, 야가 전류일 때는 야는 자속의 방향이잖아요. 그럼 자속이 이렇게 발생한다 이거죠. 자, 이 방향으로 자속이 자, 파이 투가 발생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자꾸 대답해 보세요. 자, 이 파이 투라는 자속은 무슨 전류 때문에 발생한 거예요? 바로. 예, 바로 이 부하 전류 때문에. 그러면 이 자속은 원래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초기에는 변압기 초기가 부하가 없는 상태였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여기 부하가 없는 초기 상태는 이 자속밖에 없었죠. 이 자속밖에. 그런데 이 전류는 이제 뭐 때문에 생기냐? 바로 부하 전류 때문에 생긴 거죠. 그러니까 원래 야는 없, 없었던 거죠. 초기에는 없었던 거죠. 그런데 발생이 됐죠. 그럼 항상 우리가 그 전자유도 법칙에서 뭐가 나와요? 바로 관성의 법칙. 그러니까 없었던 거니까 야를 갖다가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야를 바로 여러분 이제 바로 상쇄시켜 버리기 위해서요. 예. 그러니까 이 자속을 갖다가 지금 이 자속 이 방향에다 그러면 야를 상쇄시켜주는 그 상쇄시켜주는 그 자속을 갖다가 여러분 파이 투 다시라고 해요. 파이 투 다시라고 할까요? 그러면 이 자속이 원래 없던 거니까 이 자속, 이 자속을 누군가가 상쇄시키는 바로 관성의 법칙이 형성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부하가 없는 상태가 초기 상태에서는 이 자속밖에 없었던 거지, 야밖에. 예? 그러니까 당연히 이 자속을 상쇄시켜주는 또 뭐가 전류예요, 이제. 이 자속에 의해서 여기 코일에 이 자속 때문에 여기 이 일 차 측 코일에 바로 또 유도 전류가 흐르는 거죠. 그 유도 전류 때문에, 그 유도 전류 때문에 바로 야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면 그 유도 전류를 여기 일 차 측에, 여기 일 차 측에 흐르는 유도 전류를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냐면, 자, 아이 투 다시. 예. 그러면 이 아이 투 다시라는 이 전류는, 이, 이 전류는 여러분 이제 뭐 때문에 지금 뭐 때문에 발생한 거냐면, 자, 처음부터 이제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 부하를 걸면, 자, 이 차 측에, 자, 부하 전류 그러죠. 이 차 전류 그러죠. 그럼 이 전류 때문에 이 차 측에서도 이제 어떻게 돼요? 자속이 발생하겠죠. 파이 투가. 그러면 이 파이 투라는 자속은 원래 없었던 거잖아요. 초기에는. 그렇죠? 그 없었던 거니까 우리가 관성의 법칙이기 때문에 에너지 보존의 법칙, 관성의 법칙 때문에 이 자속을 상쇄시켜주는 자속이 또 발생하는 거죠. 그게 바로 파이 투 다시죠. 파이 투 다시. 그럼 이 파이 투 다시를 발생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여기 일 차 측에 일 차 측 코일에 바로 전류가 흐르는 거죠. 그러면 이 아이 투 다시 때문에 바로 파이 투 다시가 발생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자속을 완벽하게 상쇄시키려면 이 자속이 만약에 여러분 백이었다, 백. 그러면 야도, 야도 얼마야 돼요? 반대 방향으로 백이 발생해야 되겠죠. 그러면 야가 백일 때 야도 백이 되려면 여기 이 전류도 어떻게 돼? 이 전류도 야하고 야하고 똑같아야 되겠죠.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 이 전류를 무슨 전류라고 하냐면 그 전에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여쭤볼게요, 여러분께. 여러분 이 아이 투 다시라는 전류, 이 전류는 근본적으로, 근본적으로 무슨 전류와 같을까요, 여러분? 바로 그렇죠. 이 이 차 전류, 부하 전류와 똑같은 전류죠, 크기가. 왜요? 이 전류 때문에 야가 발생했잖아, 파이 투가요. 그럼 이 파이 투를 완벽하게 상쇄시키기 위해서는, 상쇄시키기 위해서는 이 자속과 이 자속의 크기가 같으려면 전류도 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 아이 투 다시라는 전류를, 우리가 아이 투 다시라는 전류를 여러분 우리가 실제 현장에서는 바로 뭐라고 하냐면 바로 부하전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 투 다시는 바로 이 부하전류와 똑같은 크기죠. 그러니까 결론이 뭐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변압기, 여러분 이제 일 차, 모든 변압기 일 차. 자, 우리 모든 변압기 일 차에 흐르는 전류는 여기서는 제가 이제 아이 원 다시라고 했거든요. 여기서 아이 투 다시로 고, 고쳐볼게요. 그래서 우리 모든 일 차 측에 흐르는 전류는, 일 차 측에 흐르는 전전류는, 전전류는, 자, 무슨 전류가 있었어요? 초기에는. 자, 무부하 전류. 자, 무부하 전류, 여자 전류가 있었잖아요. 그 무부하 전류, 여자 전류하고 바로 이제, 자, 부하 때문에, 자, 부하 때문에 흐르는 전류 아이 투 다시, 이거의 합인 전류가 흐릅니다. 근데 이 무부하 전류는 이제 어떻게 돼요? 바로 당연히 이 부하 전류에 비해서 상당히 미소해요. 굉장히 미소입니다. 그래서 우리 현장에서는 거의 그냥 무시해버리죠. 상당히 미소하니까요. 예, 그래서 우리 변압기 일 차 측에 흐르는 전전류는 대부분이 무슨 전류냐면 바로 부하 전류입니다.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가요. 예. 자, 그래서 결론이 뭐죠, 여러분? 자, 이제 이 차 측에 부하를 걸더라도 여기 부하가 이제 걸었을 때 이제 부하 전류가 흐르는데 그때 부하가 증가하면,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 여러분 부하 전류가 어떻게 돼요? 부하 전류가 증가하죠. 이제 야가 증가하죠. 그럼 그때 부하 전류가 증가하게 되면 당연히 이제 야도 어떻게 돼요? 야도, 여러분 야도 증가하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바로 일 차 측에 흐르는 이 전류, 이 전류가 뭐하고 똑같은 전류예요? 바로 부하 전류와 똑같은 전류다. 그래서 부하 전류라고 한다.
그러니까 항상 이 자속은 어때요? 여러분, 이 자속은 여기 부하에 관계없이 부하가 증가하든 부하가 감소하든 부하에 관계없이 항상 야는 일정한 거죠. 그 일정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야가 유기되는 기전력이 야가 그래서 일정한 거죠. 네. 뭐 야가 막 야가 여러분 이제 어떻습니까? 야를 갖다가 이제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이제 그걸 좀 이따 이제 알아보기로 하고요. 바로 이게 변압기 원리입니다. 네. 그래서 이 변압기 원리는 무슨 현상을 이용한 기계냐면 바로 전자유도 현상. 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우리 변압기는 일 차, 일 차에 자, 코일을 감고, 자, 이 차의 코일을 권선한 후, 자, 일 차 측에 여러분 전압을 인가하는 거죠. 그때 인가하는 전압은 무슨 전압이에요? 바로 이제 교류죠, 교류. 네? 교류 전압. 그래서 전압을 인가하면 일 차 측에 발생된 자속이 야죠. 야 때문에 바로 이제 이 차 측에 와서 쇄교한다 이거죠. 코일이. 이 자속이 이 차 측에 와서 쇄교할 때 바로 이제 이 차 측에 자, 기전력이 유도되는 거죠. 예. 그, 이것이 바로 변압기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예요? 여기서 이제 부하를 걸면 당연히 이 부하 때문에 이 차 측에도 전류가 흐르죠. 이제 그때부터는. 부하를 거는 순간부터는 이 차 측에도 전류가 흐른다. 그럼 이 차 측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 자, 이 차에서 자속이 발생하죠. 그 발생된 자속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이 차 측에 와서 또 여러분 이제 유기되죠. 유도되죠. 그러면 그 유도된 기전력 때문에 또 이, 또 어떻게 돼요? 전류가 흐르죠. 그 전류가 여기 아이 투 다시죠. 그럼 이 아이 투 다시 때문에 바로 이 자속이 발생하는 거죠. 파이 투 다시가. 그러면 이, 이 파이 투 다시는 바로 우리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야를 어떻게 해요? 야를, 야를. 야하고 야는 방향이 반대니까 야를 상쇄시켜버리죠. 예. 그래서 항상 이 자속이 일정한 거죠. 변압기에는. 이 자속만 항상 일정하게 존재하는 거죠. 크기로 따진다면, 크기로 따진다면. 우리가 이제 실효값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크기로 말하면 야하고 야는 실효값으로 말하면 크기는 일정한 거죠. 음. 자, 이게 이제 변압기 원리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변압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요. 그렇다면 이제 변압기는 그 일 차하고 이 차의 코일을 감아가지고 전압을 어떻게 변성하는 거냐면 바로 권수입니다. 권수. 권수. 바로 이겁니다. 네, 권수. 그래서 일 차 측 권수. 자, 일 차 측 권수하고 전압은 무슨 관계예요? 바로 여러분들 비례죠. 비례예요. 비례. 네. 그래서 우리 변압기는 이제 전압을 갖다가 이제 어떻게 여러분 이제 조정하는 거냐면요. 바로 이제 일 차하고 이 차 그 권수를 몇 번 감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속은 제가 아까 이제 자속은 일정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자속이 일정한 상태에서 그 전압을 갖다 변화시킬 수 있는 크기를 변화시키는 것은 바로 뭐다? 권수비입니다. 권수비. 그래서 여러분 이제 전압과 권수는 자, 무슨 관계냐면 바로 이제 비례입니다. 비례. 전압과 권수는 비례. 그리고 이제 전류하고는 반비례인데요. 그 전류하고는 이제 왜 반비례인지 우리가 그것을 이제 이론적으로 우리 변압기 가서 여러분 자세하게 공부할 겁니다. 지금 여러분 설명드리려면 상당히 시간이 좀 많습니다. 기니까 여러분들 우리 변압기는 일 차에, 일 차에 자, 코일을 여러분 백 번 감았다. 백 번. 예. 자, 그리고 이제 이 차 코일을, 자, 이 차 코일을 자, 열 번 감았다. 예. 그래서 일 차 측에 여러분 이제 일 차 측에 자, 백 볼트 전압을 인가했다. 백 볼트. 백 볼트. 예. 그러면 여러분 야가 이제 백 볼트죠. 야가 백 볼트. 야가 백 볼트고 여러분 이제 일 차와 이 차 권수비. 자, 권수비가 얼마예요? 권수비가 지금 자, 십 대 일이죠. 자, 백 번 감고 열 번 감았잖아요. 그러니까 십 대 일. 그러면 권수비가 얼마나요? 권수비가 바로 여러분 이제 십이라고 그래요. 십이요. 십. 그러면 이제 우리 권수비가 이제 권수비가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엔 투분의 엔 원이잖아요. 그럼 권수비가 얼마예요? 여러분 십이죠. 십. 예. 자, 그러면 그때 이제 전압이 어떻게 돼요? 바로 십 대 일로. 전압과 권수는 제가 지금 비례라고 했잖아요. 비례요. 전압과 권수는 비례. 예, 그러니까 여기 이제 십 대 일로 코일을 감았으니까 전압도 십 대 일로 다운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차 측 전압은 여러분 몇 볼트가 돼요? 십 볼트죠. 십 볼트. 그래서 이러한 변압기를 뭐라고 해요? 이제 강압, 강압 또는 최강용 변압기라고 해요. 근데 최강이란 말보다는 우리 현장에서는 강압이라고 그러고요. 자, 이번에 이제 반대로 여러분 이제 일 차 측은 백 번 감고, 자, 이 차 측은 천 번 감았다. 천 번. 이제. 그래서 백 볼트 전압을 인가하면, 자, 이 차로 나오는 전압은 당연히 몇 볼트겠어요, 여러분 이제. 네? 당연히 이 차 측 전압은 여러분 이제 천 볼트. 천 볼트가 나오겠죠. 예, 그러면 전압이 승압됐죠. 예, 이러한 변압기를 승압용 변압기 또는 채승용 변압기라고 그래요. 승압. 그래서 우리 승압용 변압기는 어디 있냐면 바로 이제 발전소 군에 있는 변압기가 승압용 변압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우리나라 지금 발전소에 있는 발전기, 보통 발전기 정격 전압이요, 한 만 팔천에서, 만 팔천에서 한 이만 이천 볼트 정도 되거든요. 대략. 예. 그러면 이, 만약에 이만 볼트다. 이만 볼트. 이만 볼트. 예, 발전기 정격 전압이. 그러면 이제 이 이만 볼트 전압을 가지고는 멀리까지 전기를 보낼 수가 없으니까, 자, 이 이만 볼트를 여러분들 삼, 사, 오나, 자, 삼십사만 오천 볼트 또는 칠육오, 칠십육만 오천 볼트로 전압을 승압해요. 어디서? 발전소에 있는 변압기에서. 그러니까 발전소에 있는 변압기는 승압용 변압기죠. 예. 그러면 이 만약에 삼, 사, 오로 전압을 승압했다. 그럼 이제 삼, 사, 오를 바로 이제 일 차 여러분 변전소로 보내죠. 그럼 이제 일 차 변전소에서는 여러분 이제 삼, 사, 오를 받아가지고 바로 이제 또 얼마로? 일오사로 이제 일오사로 다운을 시키죠. 이렇게. 네. 또 이제 이 차 변전소, 여기 이제 이 차 변전소로 이제 일오사를 보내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차 변전소에서는 여러분 이제 일오사를 받아가지고 바로 우리 배전 전압이 이만 이천구백, 이만 이천구백 two to line 뭐 다운시키죠. 예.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아파트, 우리 아파트가 있다 그러면 우리 아파트 전기실로 여러분 이제 이만 이천구백이 자, 수전을 받죠. 자, 이만 이천구백 볼트 전압을 수전을 받아가지고 여러분 이제 삼백팔십, 이백이십오로 어, 다운시켜서 삼백팔십은 이제 모타도, 모타 전압으로 쓰고요. 자, 이백이십은 바로 이제 전등으로 전압을 쓰는 거죠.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 아, 개통이 돼 있는데요. 자, 이때 우리 이제 변압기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자, 이 권수비인데, 자, 여러분 이제 권수비는 여기 이제 이투분의 이원으로 여러분 이제 알지 마시고요. 그냥 우리 전압은 브이투로 많이 쓰니까, 어, 브이투분의 브이원. 그리고 전류는 바로 반비례예요. 반비례. 반비례 아이원분의 아이투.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일 차다, 이 차다 이렇게 전압과 전류를 구하라고 할 때가 있거든. 어, 일 차가 됐든 이 차가 됐든 전압과 전류를 구하라고 할 때는 바로 여기 권수비를 가지고, 어, 구십구 퍼센트 전압과 전류를 구한다. 그래서 우리 변압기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러분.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만약에 브이투를 구하라 그러면 자, 브이투는 어떻게 돼? A분의 브이원이잖아요. 또 자, 전류를 구하라 그러면 이 차 전류는 자, 이 차 전류는 에이아이원 이렇게 이제. 그래서 이제 여러분 시험 문제 자, 이제 만약에 이제 권수비가 주어지면 바로 이제 브이원하고 아이원을 구하면 여러분 이제 이 차 측 전압과 전류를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때 이제, 어, 전압과 전류는 이제 구십구 퍼센트 야를 가지고, 야를 가지고 구한다. 그래서 변압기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권수비가 되겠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이제, 어, 변압기 여러분 이제 원리에 대해서 아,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그 변압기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여러분 우리 이제 어, 전기기기 변압기 가서요 자세하게 모든 것을 공부할 텐데, 그 변압기를 공부할 때는 여러분 그 기초, 소위 말하면 기본이 잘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부터 여러분께서 공부를 잘 하시면 나중에 실기 때 가서도 얼마든지 문제를 다 풀 수 있겠습니다. 자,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